이 성경 속에 승리하신 분, 성경 속에 그 끝이 결과가 너무 좋게 나오신 분들은 다 하나님께서 시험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은 하나님 앞에 인정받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 어느 회사에 들어가려면은 분명히 시험 치고 나면은 이 사람이 얼마나 어떤 사람인지 꼭 이렇게 시험 치고 나면 상담도 해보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것이, 그래서 그 어려운 시험을 치신 분, 이 최고 그 사장이 믿을 수 있은 것 같이 하나님도 최고 어려움, 회사가 어려워도 끝까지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인가, 이걸 보고 그래서 상담을 하죠. 그와 같이 정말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시고 그래도 네가 나를 배신 안 하고 끝까지 나를 따라오나, 이걸 인정하기 위해서 시험을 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험을 칠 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경외하느냐, 나를 의지하느냐, 신뢰하느냐, 이걸 시험을 치거든요. 이 시험을 잘 쳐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은 다른 거 보는 거 아니고 아버지가 이렇게 해라 했을 때 하는 거, 그걸 가장 기쁘게 여기신다. 그것이 바로 믿고 나를 신뢰하는 것이다. 이렇게 점수를 매깁니다. 그리고 요동하면 안 된다는 거죠. 요동하면 한결같이 우리 시험을 통과하시고 쫓아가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를 인정하려고 시험을 한번 해봐야 인정을 합니다. 시험을 치고 인정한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것도 안 됐을 때, 아무것도 안 됐을 때 정말로 하나님께 시험을 통과하시면은 다른 나라가 다가온다. 지금까지 내가 이게 지금 생활하는 이 나라가 아니고 다른 나라가 다가온다. 다른 환경이 다가온다. 내가 어렵고 힘들 때 정말 하나님을 찾으셔야 된다. 때가 있다는 거죠. 만날 만한 때 또 찾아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그래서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고, 내가 힘으로는 안 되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될 때 찾아야 된다. 그래서 그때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생각의 차이가 굉장히 많죠. 어렵고 힘들면은 하나님 있으면 왜 이래? 이러는 사람이 있고, 내가 주님을 좀 만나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고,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은 시험하시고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믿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이 지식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편하면 편할수록, 잘 살면 잘 살수록 또 하나님의 마음에 두지 않고 세상의 마음을 두게 되고, 제가 해보니까 그래요. 아유, 하나님 그냥 주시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만, 어렵고 힘들 때 주님을 알 수 있는, 찾을 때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모든 환경이 너무나 필요하고, 빛도 짙고 어둠도 짙고 환난도 짙고, 하나님께서 이사야 45장에 보시면은 하나님은 환난도 만들었습니다. 필요하니까 우리에게.
7절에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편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내가 하늘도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궁창도 만들었다. 또 땅도 만들었다. 모든 걸 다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의가 뭐냐면요, 하나님 뜻을 줬을 때 행하는 것이 의입니다. 그 의가 움돋게 할지어다. 그래서 오늘 순종이 하늘에서 해같이 빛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순종의 제사입니다. 여기 와서 여러분들이 아, 순종해야 되겠구나. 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이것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자가 어떻게 죄를 지을 수 있냐 이 말이다. 그러니까 불법이거든요. 불법을 행하지 말고 무조건 쫓아가라. 믿음이다. 그게. 믿음으로 가는 나라. 돈으로도 안 되고 율법으로도 안 되고 믿음으로 가는 나라. 믿고 쫓아가라 이 말이다. 믿으니까 쫓아가지요. 주님이 가신 그길 나도 따라가라. 아버지 뜻으로 죽으라니까 죽었잖아요. 그래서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이렇게 무엇이라도 우리는 쫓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경외하는 것이다. 성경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보다 하나님이 먼저고 하나님 말씀이 먼저고 물질보다도 먼저고 또 명예보다도 먼저고 무조건 쫓아가야 된다. 명예를 최고 큰 명예를 버린 게 모세지요. 모세를 통해서 얼마나 큰 기적을 일으켰습니까? 홍해를 갈랐지요. 10가지 재앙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엄청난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에덴동산 쫓겨났지요. 에덴에서 쫓겨난 짓 자꾸 한다니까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될 것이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 화가 났는데 매일같이 화를 내시는 하나님이라고 이 시편에 써놨어요. 사도 다윗은. 그래서 아버지가 자기를 죽이러 오는 자도 죽이지 말라면 안 죽여서 끝까지 왕자리 차지하고 정말로 끝까지 다윗같이 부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막 금 있는 나라고 뭐고 다 빼앗는 거예요. 무조건 다 빼앗아 버려요.
그렇게 하나님이 역사를 하셨죠. 그러나 시험을 할 땐 너무나 겁났죠. 무서웠죠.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아니 죽이러 오는데 그 왕이 그 군인을 다 동원해가 붙들러 오는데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죽이지 마라 하는 거예요. 딱 죽일 환경을 만들어 놓고 죽이지 마라는 거예요. 그거를 안 죽였다고 다윗이 가는 곳곳마다 적군을 먼저 보게 만들고 인심을 다 돌려가지고 다윗에게 종이 되겠다고 다 고개를 숙이고 나는 당신이 종이 되겠다. 당신은 하나님이 함께한다. 아브라함도 그냥 하나님이 함께한다. 네가 하나님이 함께한 줄 내가 봤다. 이삭이 아브라함이 하는 행동 그대로 시키는 대로 시험을 통과하니까 모든 사람이 아비멜렉 왕이 굽실거리면서 아우, 당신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걸 봤다. 파는 것마다 우물이 나와요. 물이 나온다는 거죠. 물이 얼마나 귀합니까? 이삭이 팠다면 물이 나오는 거예요. 막 그래갖고 막 자기들을 팔면 물이 안 나오는데 물이 팡팡팡 쏟아지니까 그 뭐 당신이 함께 하니까 우리 곁에 있으라. 땅도 주겠다. 은도 주겠다. 금도 주겠다. 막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불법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되는 꼴이 없습니다. 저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바꿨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어려움이 오느냐? 어려운 시험을 통과해야 되니까. 최고 최고 어려운 시험은 점수가 100점을 맞춰야 되면 벌써 70점을 차지해버립니다. 최고 어려운 무중한 고통 가운데서도 그여가는 시험을 통과한 그 비밀을 아는 욥은 그렇게 고통을 받았지만 고통을 받았으니까 거기서도 그분을 믿고 따라갔으니까 점수가 나온 거죠. 근데 어떻게 고통이 안 옵니까? 고통이 와야 된다니까. 진짜 고통을 줘요. 진짜 그치. 하나님 버린 자 같이 떼기장을 쳐버리는 거예요. 그래도 살아남아야 된다. 시험을 통과해야 된다.